지금 윤 전 대통령의 구속이 억울한 일입니까?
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감옥에 가셔가지고 임기도 못 마치고 감옥 가셔서 지금 아시다시피 강제로 그 체포영장을 해가지고 강제 인치를 하려고 하다가 의자를 떨어뜨려서 그 구치소 안에 또 진료실에 입원을 해가 계시고 또 바깥에 외부 진료 가는데 수갑 채우고 발찌 채우고 이런 인권유린이 어디 있습니까? 저는 감옥에 제가 이 년 반을 살았지만은 이런 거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일국의 대통령 지낸 사람을 이런 식으로 하는 나라가 이게 야만국가지 이게 제대로 문명국가입니까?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이것은 대통령을 떠나서 대한민국 정말 이거 이재명 포악한 정권이 정말 대 크게 고쳐야 됩니다.
그런데 법원은 이 영장을 허락을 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오히려 법원에서 허락한 영장이면 우리는 법치주의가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인 보수정당의 후보들입니다. 그렇게 되면 오히려 전직 대통령으로서 품위 있게 그 집행에 따르는 것이 옳은 것 아니겠습니까?
영장이 예. 품위 있는 것이 수갑 차고 발찌 차고 그리고 그냥 땅바닥에 떨어뜨려 가지고 입원시키고 이런 게 품위가 있는 겁니까? 대한민국의, 대한민국의 국격이 망가, 대한민국의, 대한민국의 국격이 망가.
반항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반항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